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이 기업은 반도체 후공정 분야인 패키징 및 테스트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 이제 과거부터 이제 꾸준하게 좀 횡보세를 유지해 왔어요. 큰 움직임은 없었단 말이죠. 하지만 최근에 자, 2020년도부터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때 한 7, 8배 올랐고, 자, 고점 22,000원 찍고서 다시 한번 조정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면서 크게 출발을 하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좀 오름세가 지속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주저앉는 이런 모습이 나와줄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뭐 물리신 분들도 뭐 계실 것 같고 지금 수익이 크게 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평단에 따라서 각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은 뭐 거의 중립적인 좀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외국인은 매도세를 그리고 기관은 매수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움직임은 조금 바뀌었어요. 외국인만 계속해서 매도하는 포지션 잡고 있고, 개인이 오히려 들어오고 있고, 지금 기관은 팔고 나가고 있는 최근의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보시면요. 이제 오히려 과거에 두 자릿수를 꾸준하게 좀 유지하면서 높았지만 최근에는 계속해서 뭐 한 자릿수 굉장히 낮은 이런 비중을 보여주면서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대차거래 잔고를 좀 보시면 과거에 비해서 한 400만 주에서 지금 한 500만 중반대까지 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어쨌든 뭐 공매도 비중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염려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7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3600, 4700, 4900, 5300, 6600, 8900. 굉장히 꾸준하게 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눌리지 않고 매출 자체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영업이익 보시면 410, 530, 450, 510, 1000, 그리고 1000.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요때 2019년도에만 살짝 눌렸죠. 살짝 눌렸고 뭐 대체적으로 좀 횡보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1년도부터 영업이익은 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좀 횡보. 그래서 올해도 어쨌든 비슷하거나 좀 올라갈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매출도 마찬가지로 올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실적에 있어서는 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 과거에는 좀 지지부진했지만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우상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올해도 실적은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올해 수치랑 지금 작년 수치도 좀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제 개인적으로 분석했던 내용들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확인해 보시면요. 이제 180, 190, 190, 200 이때까지 좀 높았어요. 100 후반대 유지하다가 130까지 좀 떨어지고, 예, 그리고 작년 뭐 올해도 한 100 중반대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부채 부담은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엄청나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ROE 보시면요.
자, 5, 1, 그리고 이때는 좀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이익 같은 경우가 이때 적자가 좀 났죠. 예, 이런 부분이 좀 있었고, 자, 그래서 ROE는 이때 좀 안 좋았고 다시 한번 이제 플러스 전환하면서 11, 그리고 작년은 이제 한 10 중반대 정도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ROE도 꾸준하게, 그러니까 플러스 전환한 이후로 꾸준하게 좀 올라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 괜찮고요. 자, 주당 순이익 보시면요, 230, 50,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폭 늘어나고, 그래서 역성장을 계속해서 좀 했다가 다시 한번 turnaround 한 이후에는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EPS도 계속해서 작년까지 굉장히 크게 올랐고 올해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배당은요, 지금 여기 써있진 않는데 작년에 50원 배당했어요. 그래서 뭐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0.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배당은 거의 없다 셈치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배당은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PER, 이제 PBR도 나오지 않고 있는데 지금은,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요, 자기 제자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평가도 아니고 저평가도 아닌 딱 지금 그 구간까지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정 주가다, 지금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애매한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평가도 아닌 고평가도 아닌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호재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좀 보시면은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좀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배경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삼성전자가 후공정 경쟁력 강화를 위해 협력사인 하나마이크론과 자, 1,000억 원 규모의 설비 임대를 논의하고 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굉장히 좀 기대감이 많이 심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 반도체 패키징 공급이 매출의 주요 기반이었거든요. SK하이닉스가. 근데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까지 손을 잡게 된다면 수익이 다각화되면서 회사에 유리한 구조를 형성할 수 있을 거라는 이런 기대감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다만 아직 뭐 확정된 건 없어요. 논의 중에 있는데 어쨌든 긍정적인 또 내용이 나와준다면 향후에 실적에 관련해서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호재가 더 있는 게 이제 지난밤에 마이크론이 실적 발표와 함께 설비 투자를 줄이자 이제 반도체 업황 회복에 대한 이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은 2023년 회계 연도 설비 투자를 70억 달러로 하향을 했고요. 올해 2분기 회계 연도에 웨이퍼 투자를 50% 이상 감소할 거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마이크론이 이렇게 자, 투자를 줄이고 뭐 그리고 공급 자체를 좀 줄여버리면 당연히 업황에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뭐랄까 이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계속해서 좀 많다 그러면은 재고는 계속 쌓이고 가격은 떨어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업황이 눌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반도체 업황도 이제 좀 회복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사람들의 기대감이 좀 심어지고 있는 좋은 긍정적인 내용이 또 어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SK 하이닉스양 후공정 매출은요, 올해 1분기 400억 원 수준으로 시작을 해서 올해 연간 2300억 원까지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와의 이제 후공정 턴키 계약은 재연장 없이도 사실상은 2029년 말까지 진행이 될 거고요. 매출액은 2025년까지 매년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어쨌든 뭐 주요 고객사인 만큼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성장하면서 같이 성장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재료 자체는 굉장히 지금 좋은 재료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내용은요. 최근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좀 부진한 게 계속해서 좀 장기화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공급망 내 실적 회복 순서가 달라질 수 있다는 분석이 증권가에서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면요. 이제 과거 회복 순서를 보면 전공정 장비, 그 다음에 부품이 가고, 그 다음 소재가 가고, 후공정 이런 순서로 갔다면 이번 사이클에서는 좀 역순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그래서 후공정이 먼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반대로 거꾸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된다면 후공정인 이제 동사에는 당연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죠. 그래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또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슈는 이 정도를 좀 보겠고요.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재료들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올랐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일단은 지금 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진입하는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하기에는 유리하지 못한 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저평가 구간에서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좀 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자제해 주시고, 보유분인 분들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자, 목표가는 저는 18,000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뭐 그 이상도 한번 뚫고 갔다가 이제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어쨌든 18,000원까지 저는 보고 있고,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좀 가시면 어느 정도 정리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 좀 내려와서 다시 16,000원까지 오늘 여기서 좀 마감을 했는데, 뭐 여기서 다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다 일괄 익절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좀 추가적으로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한 20, 30%만, 네, 한 7, 80%는 익절해 주시고 챙겨 두시고, 그 다음에 20, 30% 가지고 한 18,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가면 여기서 팔고 못 가면 그냥 정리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잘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 과거에 이제 최고점에서 좀 물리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냥 보유하시다가 네, 18,000원 부근에서 그냥 나오세요. 네, 뭐 지금은 손실이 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서 물리신 분들도 그냥 손절하기 괜찮은 가격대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나는 18,000원인데 하신 분들은 뭐 조금 이제 올라오는 거 기다려 보셔도 되고, 아니면 난 이 정도 손실은 감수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적당히 손절을 하시고, 뭐 더 위에 계신 분들은 한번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이겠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는 단기나 뭐 중기적으로는 한 18,000원 보고 있는데, 더 장기적으로 만약에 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기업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투자 기간에 따라서 이 어떤 전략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이제 너무 길게 보지 않는다면 한 18,000원까지 보고 정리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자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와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